안녕하세요. 평택시 비전동에 살고 있는 살림밑천 정영란입니다. 오늘은 8월 28일인데요. 오전 10시부터 빡빡한 일정으로 진행된 강의를 들으면서 지식과 노하우를 쏙쏙 엑기스로 머리와 가슴을 아주 뜨겁게 채우고 오후 강의를 듣기 전에 또 배를 빵빵하게 채우기 위해서 서울역 3번 출구 인근에 있는 맛집 숭례회관에 왔습니다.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꾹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부탁드려요. 돌솥 비빔밥과 순두부찌개, 또 보쌈정식 이렇게 골고루 시켜서 눈치가 살짝 보이기는 했는데요. 깔끔하고 정갈하게 나온 밑반찬에 미안함도 잊은 채 바쁘게 젓가락질을 하다 보니 금세 밑반찬이 동이 났네요. 밑반찬들이 맛있어서 다시 리필을 했는데요. 아주 친절하게도 무한 리필을 해주시네요. 청결도 짱, 맛도 짱, 또 서비스도 짱이었습니다. 서울역 인근에서 맛있는 식사를 하고 싶으시다면 3번 출구 인근에 있는 숭례회관으로 한번 가보세요. 정갈하게 나온 음식들이 너무나 맛있어서 이렇게 모든 음식을 싹 비우고 나니 식탁이 완전 초토화가 되었네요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건강과 함께 즐겁고 행복한 시간 많이 만드세요. 감사합니다. 그리고 고맙습니다.